제가 사실 오늘 바이크를 타고 천안을 가는 거는 좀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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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지금 완전 조금 신났어. <laughs>
오늘은 꼭 바이크를 타야 되는 날입니다. 천안에 있는 할리우드라는 바이크 카페에서 모터쇼를 한다길래 국도로 가도 대전부터 천안까지 그렇게 멀진 않더라고요. 다행히 친한 동생들이 국도로 같이 가면서 보디가드 역할, 안전 가드 역할도 해준다 그래가지고 오늘 걱정 없이 바이크를 꺼내서 가지고 갈 예정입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요. 압구정 시골쥐는 자동차만 좋아해, 슈퍼카만 좋아해, 스포츠카만 좋아해, 최고급 세단만 좋아해, 오프로드 트럭만 좋아해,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제가 요즘 한 일, 이 년 동안 정말 미쳐있는 건 바이크입니다. 바이크. 바이크와 슈퍼카들의 만남.
오케이, 출발해보자. 천안까지 한번 가보자. 압구정 시골씨가 오늘 슈퍼카도 아니고 스포츠카도 아니고 자동차도 아니고 바이크를 타고 오늘 장거리 여행을 떠납니다. 천안 여행을 떠납니다. 요즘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장거리 여행을 떠나진 않는데, 제가 왜 바이크까지 타고 바이크 카페를 가느냐, 이거는 약간 인간적인 부분이 조금 젖어 있어요. 얼마 전에 저희가 제오 회 대전 자선 모터쇼를 했잖아요. 이하나 유튜버님께서 자선의 목적을 가지고 자선 모터쇼에 참여해가지고 정말 저희에게 큰 도움을 줬거든요. 근데 이번에 천안에서 하는 모터쇼에 전시자 자격으로 참가를 한다고 하셔가지고, 아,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모터쇼를 겪어보니까 그게 참 중요하더라고요. 내가 내 동료 유튜버를 초청을 하잖아요. 친분에 의해서. 우리 뭐 섭외비 같은 거는 친분으로서는 안 받으니까. 자동차 유튜버들 같은 경우에는 전업 유튜버들이 적기 때문에 그 행사에 참가하겠다고 하더라도 참가하기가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어려운 시간을 내가지고 그 행사에 어느 정도 도움을 주면 내가 너무너무 고맙고 주최 측에도 약간 면이 서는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사실 고마운 부분이 진짜 많이 큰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소중한 마음을 알기 때문에 아무런 조건 없이 제오 회 대전 자선 모터쇼에 참여해서 좋은 행사를 이끌어준 이하나 티비 선생님한테 은혜 갚으러 가는 겁니다. 은혜 갚으러. 제가 뭐 그렇게 유명한 유튜버는 아니어도 자동차 유튜버이기 때문에 제가 가서 그 행사를 조금 더 빛내주고 구경꾼으로서 좀 모습을 드러낸다면 그 행사에 참여하는 이하나 선생님이 그래도 조금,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아, 기분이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 엄청 이쁜 여자친구 있습니다. 이거 꼭 억측으로 주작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
그래서 그런 오해는 하지 마시고 정말 순전한 아, 동료로서 그리고 친한 유튜버로서 그 자격으로 참여를 하는 거니까요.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해할 사람이 어딨어? <laughs> 그리고 그런 마음도 있어요. 제가 요즘 카밋 행사나 아니면 바이크 모임, 그리고 자동차 모터쇼에 웬만하면 시간을 내서 가가지고 참여를 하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 같은 유튜버들이 그런 좋은 행사에, 좋은 취지의 행사에 많이 얼굴을 비치고 어느 정도 가서 구경꾼으로서 도움을 조금 준다면 전국적으로 이런 좋은 행사들이 많이 아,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의미로 가는 것도 있습니다. 바이크 문화와 자동차 문화 발전을 위해서 가는 의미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뭐야? 오늘 박스터 타는 상훈이가 보디가드 겸 같이 가주는데 여기 거미가 있어. 얘? 야, 거미도 천안까지 싣고 갈 거야? 거미 있어, 거미. <laughs> 가다가 기름 넣어야 돼. 기름이 하나도 없어. 아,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제가 이거 차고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안전을 위해서 에어백입니다. 요게 제가 튕겨져 나가면 에어백이 이렇게 부풀어 올라요. 그래서 에어백으로 오늘 착용을 했고, 제가요 여러분들 바이크를 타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가족들이나 아니면 친구들 전부 다 제가 바이크를 타는 거를 반대를 해요. 왜냐면 위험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최고의 안전장비를 다 갖추고 타는데, 바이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무너질 때가 있어요. 내가 경제적으로 무너질 때가 있고, 자존심적으로 무너질 때가 있고, 인간적으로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내가 하던 일에 삼 년차, 육 년차, 구 년차마다 권태기가 찾아옵니다. 그럴 때마다 뭔가 좀 새로운 것이 필요한데, 저는 어려서부터 그런 꿈이 있었어요. 하늘을 날고 싶다. 저는 하늘을 나는 꿈을 어렸을 때 거의 몇 년 동안 계속 꿨던 때가 있어요. 저의 꿈은 하늘을 나는 것이 제 꿈입니다. 그런 이상적인 그 뭔가 삶의 방향에 대해서 그런 꿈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저한테 다가와줬던 게 바이크였습니다. 저는 바이크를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절대 바이크를 안 타던 사람이었는데, 바이크를 어느 날 한번 타게 됐는데요, 하늘을 나는 것 같은 거예요. 내가 그동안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매일매일 꿈꿨던 그 현실이 바이크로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안전장비를 다 착용을 하고 내가 바이크를 탔을 때는 내 꿈을 이루는 뭔가 삶의 활력소가 되는 그러한 느낌들이 확 와닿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바이크를 타기 시작했고, 아직까지도 안전하게 바이크를 타면서 아, 라이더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멋지지 않나요?
<laughs> 바이크는 안전장비는 다 착용을 해야 됩니다. 이만큼 위험한 레포츠는 없어요. 엄청나게 위험한 레포츠죠. 요즘 전국적으로 바이크 카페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천안에 할리우드라는 그 바이크 카페가 생겼다 그랬을 때 굉장히 많이 가보고 싶었지만 하던 일들이 바빠지면서 못 가게 됐고, 천안 할리우드 모터쇼를 계기로 가보게 되네요. 그래서 바이크 카페에 가려면 기본적인 준비물인 제가 좋아하는 바이크를 타고 천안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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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와, 나 카메라 잡았어. 와, 나 카메라 잡았어. 나 지금 완전 조금 신났어. <laughs> 아까 막 주유를 하면서 제가 제대로 말씀을 못 드렸는데, 사람은 살다가 언젠가 무너지는 날이 있습니다. 그게 경제적으로든, 그게 인간관계든, 그게 가족적으로든, 내 자존심이 무너지는 날도 오고, 경제적으로 무너지는 날도 오고, 인간적으로 무너지는 날도 우리가 평생을 살다 보면 분명히 와요. 그럴 때마다 뭔가 탈출구를 찾으셔야지, 탈출구를 찾지 못한다면 진짜 악의 구렁텅이로 빠져들게 될 거예요. 그런 거 개의치 마시고, 아, 뭔가 좀 새로운 걸 찾으십시오. 아, 죽인다 죽여. 칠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야, 빨리 가! 가, 이 새끼야. 가! 가, 이 새끼야. 가, 이 새끼야. 가, 이 새끼야. 가, 가. <laughs> 아, 오랜만에 이렇게 달리니까 재밌네요. <laughs> 새끼, 새끼. 잡혔지, 잡혔지? <laughs> 오, 아, 아, 아. 오씨, 뭐야, 방구 끼지 마! 야, 형 피부 안 좋아져. 방구 끼지 마. 이게 저단에서는 고알피엠을 쓰기 때문에 이게 바퀴의 힘이 강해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 아, 이거 뭐야. <laughs> 꼬불꼬불꼬불꼬불 멀미하겠는데? 어? 그래, 바이크 카페로 가려면 요 정도의 코스는 지나가야지. 저는 바이크 초보기 때문에 천천히 살금살금. 박스터가 완전 winding machine이야. 바이크보다 더 잘 타잖아, 코너를. 그래도 동생이 보디가드 해준다고 자기 고속도로로 가도 되는데 같이 가줘서 기분 좋네요. 그리고 바이크의 엔진열이 적당하게 올라오고 옷도 따뜻하게 입었고 오늘 낮 기온이 이십삼 도라서 아, 탈만합니다.
와, 바이크도 엄청 많이 와 있네요. 아, 이거 비싼 바이크들이 많아가지고 어디다 세워야 될지 모르겠다. 라이더 형님들 많아가지고 행동 잘해야 되는데 이거 초짜처럼 보이면 완전. 그리고 이게 바이크가 넘어지면 도미노일 것 같아가지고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 r6 바이크를 타고 천안에 왔습니다. 제가 왜 왔냐면요, 천안에 있는 할리우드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왜 헐리우드가 아니라 할리우드인지 아세요? 바이크 카페이기 때문에 할리 데이비슨의 할리를 따가지고 할리우드라는 카페고요. 진짜 빈티지하고 너무너무 이쁜 곳에서 모터쇼가 열린다 그래서 바이크를 타고 한 걸음에 달려왔습니다. 일단은 바이크는 기본입니다. 여기 오면은 정말 형형색색의 엄청난 바이크들을 많이 볼 수가 있고요. 눈에 띄는 바이크가 한 대가 있습니다. 저는 이 바이크가 가장 눈에 띄어요. 저는 이 바이크 보고 야생마님 오늘 오신 거 아니야? 이랬었는데 아니더라고요. 저는 바이크나 차량이든 미들급을 타든 쿼터급을 타든 리터급을 타든 백이십오 씨씨를 타든 오오오 본인이 본인의 어떠한 장비를 가지고 모터스포츠를 즐긴다는 거는 어, 높고 낮음이 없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백이십오 씨씨 바이크로 먼저 시작을 했고 지금 현재 다음 단계인 쿼터급 바이크 r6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제가 바이크 카페를 보러 온 게 아니고 바이크 문화 플러스 자동차 문화를 융합시키는 자그마한 모터쇼가 열린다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할리우드 카페에 와 있고요. 어, 이게, 이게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린치 이런 거 이렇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여기 사장님이 진짜 머리가 엄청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규모가 큰 모터쇼도 있지만 어느 한 특성에 기대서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여는 모터쇼들이 많은데요. 이 업체는 어, 이게 rat rod라는 튜닝을 했다고 그러는데 저는 쉽게 그냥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빈티지 커스텀 페인트. 이게 제가 오토살롱에서 처음 봤는데 wrapping인 줄 알았었거든요. 근데 wrapping이 아니라 이런 커스텀 기술을 익히셔가지고 이런 빈티지한 느낌이 나도록 페인팅을 한 차종들을 오늘 다 모아놨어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오프로드, 그리고 남자, 그리고 캠핑. 오프로드 차량을 빈티지하게 튜닝하고 내가 오프로드를 해서 산 꼭대기까지 올라간 다음에 남자의 캠핑을 이렇게 즐기는 거죠. 이거는 캠핑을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이런 컨셉으로서 즐긴다면 나는 산에서 안 내려올 것 같아. 나는 자연인이다 그냥 찍을 것 같아. 지금 현재 이 장면이 오늘 열리는 모터쇼의 주제를 대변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전체적인 이 자그마한 모터쇼의 분위기가 남성 그리고 빈티지 오프로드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둘러보면 어, 그렇게 규모가 큰 모터쇼는 아닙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유튜버들이요, 돈을 받지 않고 이런 자그마한 모터쇼나 전국에서 열리는 이런 개인적인 모터쇼, 업체의 모터쇼가 있다면 열일 제껴두고 그냥 무료로 무조건 달려가야 됩니다. 왜냐면 자동차 문화를 사랑하고 바이크 문화를 사랑하는 그 문화의 발전을 누구보다 위한다면 이런 곳에 우리가 뛰어들어서 유튜버들이 재능 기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조금 더 이런 행사들이 풍성해질 수 있고, 우리 할리우드 사장님 같은 경우에도 이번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어? 유튜버들도 오고 많은 사람들이 구경 오네? 이 회 때도 해봐야지, 삼 회 때도 해봐야지, 십 회 때도 해봐야지, 백 회까지 해봐야지라는 마음을 가지면 전국적으로 이러한 모터쇼들이 곳곳에 열리기 시작하면서 대한민국의 자동차 문화 그리고 플러스 바이크 문화가 꽃 피우게 될 거예요. 저는 그거를 누구보다 바라는 사람으로서 대전에서 천안까지 바이크를 타고 달려왔고요. 이런 것들을 자동차 유튜버들이 솔선수범해서 함으로써 자동차 문화나 바이크 문화가 조금 더 성숙되고 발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 카페 누가 할 줄 알았겠습니까? 자동차 문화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니까 자동차를 주제로 한 카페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고 있고, 바이크 카페 뭐 언제 생각이나 해봤겠습니까? 바이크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찾아주니까 곳곳에 바이크 카페들이 생겨남으로써 문화가 생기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모토 문화에는 여러 갈래가 있습니다. 뭐 클래식카, 그 다음에 슈퍼카, 스포츠카, 제이디엠, 케이디엠, 오프로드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나눠져 있는데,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자동차 문화는요, 아, 외국과 같이 발전할 수는 없어요. 그렇게 세부적으로 발전할 수는 없어요. 모든 모토 문화들이 한 군데로 집중이 되고 합쳐졌을 때 대한민국의 모든 자동차 문화, 바이크 문화 플러스 그 외의 문화들이 동반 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늦었어요. 나는 바이크를 타니까 바이크 문화만 생각해야 돼. 나는 어 오프로드를 타니까 오프로드만 해야 돼. 나는 슈퍼카 타니까 어, 나보다 더 낮은 급의 차량을 타는 사람들을 무시할 수 있어. 나는 엄청난 튜닝카를 타니까 튜닝 안 하는 사람들은 제껴둬야 돼. 이런 생각을 전부 다 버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렇게 한 곳에 모이는 문화, 모토 문화가 한 곳에 뭉쳐졌을 때 그러한 문화에 대한 편견들이 사라짐으로써 대화를 통해서 더 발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전체적인 모터쇼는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다지 화려하지도 않고 그다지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크지도 않아요. 그렇지만 이런 소규모의 시도하는 문화가 분명히 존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은 대한민국의 자동차 문화, 바이크 문화, 모토 문화가 발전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은 다 같이 그 문화를 크게 키울 수 있을지, 늦게 시작한 우리의 그런 후발주자들이 어떻게 좋은 문화를 만들 수 있을지를 다 같이 고민하는 자리들이 마련을 해줘야 하는데, 이런 공간을 마련해 줌으로써 서울이나 부산에서 열리는 국제 모터쇼, 국내 모터쇼보다 화려하진 않지만, 풍성하진 않지만, 누구든 이렇게 보세요. 지금 구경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아요.
다 같이 와가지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의 장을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플러스 우리 유튜버들 온라인으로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과분한 사랑 받았잖아요. 내까짓 게 뭐라고. 우리 같은 유튜버들이 자선의 의미로, 재능 기부의 의미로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다녀서 뭉쳐가지고 이렇게 좋은 재능 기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